자, 큰 칼 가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딴 사람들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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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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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게 아닙니다. 가면서 이렇게 가줘야 돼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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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지 칼 잘 들어요. 오래 쓰고. 안 보고 해도 저는 그냥 갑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칼 가는 거 보여드렸으니까 칼 던지는 것도 보여드려야 되는데, 이렇게 잘 보냐? 이렇게. 자, 다 갈았죠? 여기 이제 쌀가루를 잘 드나 해봐.
어머나, 엄청 잘 들어.
잘 들어? 쌀가루를 잘
야,
씻어낸 다음에 음식을 잘라야 된다. 이 쌀가루가 음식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.
엄청 잘 들어. 힘들겠다, 이거. 조심해야겠다. 엄청 많아.
자, 가는 김에 또 하나 더 꺼내서 갈아야지. 칼 또, 갈 거 또 있나? 자, 요거 말고 조그만한 거.
그 검은 거 있잖아. 그 밑에 봐봐, 오빠.
쓰는 것만 갈게 그냥.
없어, 그러면.
요 세 개만 쓰나 주로?
어.
이렇게 비스듬하게 갈아줘야 됩니다. 칼은. 그리고 쑤실 때는 이렇게 돌리면서 쑤셔야 돼요. 이렇게 쑤실 때는요. 아유 참. 또 옛날에 또 칼잡이 또 티나면 안 되는데.
와, 엄청 잘 들어. 막 쭉쭉 나간다.
자, 다 갈았습니다. 칼을 주로 세 개만 쓰기 때문에 더 이상 딴 걸 갈 필요가 없어요. 자, 꼽아놓고 그리고 이거 다이소에서 샀나? 이거 어디 샀지?
어떤 거?
이거 칼 가는 거?
모르지. 오빠가 사온 건데.
이걸 하여튼 어디서 샀는지 모르는데 좋습니다. 이거 어디다 여기다 놔도?
아, 여기.
이렇게?
응. 편의점에서 산 거 같은데?
어디서 샀는지 기억은 잘 안 나지만 하는 김에 양파 까는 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우, 잘 된다.
엄청나지? 생겨. 조심해.
이렇게 해서 끝에 이렇게 뜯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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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끝에는 이렇게 가서 살짝 이렇게 뜯어줘야 돼요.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. 테팔입니다. 테팔. 테팔 게 원래 좀 칼이 잘 들어요. 메이크라서. 그러나서 이 양파 껍데기를 모아가지고 머리맡에 두면은 갈 때 그냥 눈 맵습니다. 그거는 전문가들한테 물어보고 하시고. 저녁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제가 그냥 옆에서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. 칼 갈았다가 칼 갈았으니까 돕는 겁니다. 그냥 심심해서. 양파가 중간에 뭐가 있네. 이렇게 그런 거는 이렇게 사과 이렇게 대가리 도려내듯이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나옵니다. 그냥 썰어서 없애야 돼. 썰어서 잘 안 나오니까. 그리고 또 깨끗이 씻어서 다음에 쓰게. 칼은 없으면 안 되지만은 있으면은 있을 땐 정말 조심해서 써야 됩니다. 여러분, 칼 가는 요령 제가 보여드렸죠. <clears throat> 500원씩만 주세요, 여러분. 칼 가는 거 가르쳐드렸으니까. 자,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까지.